네, 어, 쿠팡이츠. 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라이더 유니온이 오, 뭔가 또 성과를 하나 올렸어요. 이 쿠팡이츠 사진 찍기 기능에 여기 이제, 이제 배달 사진 찍기 기능에 주소 표시가 도입됐다고 합니다.
예.
네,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요즘 비대면 배달이 매우 많이 늘어나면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회사에 보내는 일들이 많아지지 않았습니까?
네. 오, 네.
그래서 배민앱에서는 요게 사진을 잘못 찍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사진 딱 찍는 동안 주소가 사라져요.
네, 어, 어, 되게 불편했어요.
예, 사진창만 있잖아요.
네.
딱 사진창만 딱 뜨잖아요.
네. 네네.
근데 배민에서는 몇 호인지를 띄워줍니다.
음, 네, 맞아요.
사진창 배경화면으로. 그래서 이백일 호인지 이백이 호인지 항상 헷갈리지 않습니까?
음, 네.
요때 <laughs> 안 헷갈리고 찍으라고 이제 기-, 기능 업데이트 했는데 쿠팡이 안 됐습니다. 근데 저희가 계속 요구해서 드디어 앱이 업데이트 돼가지고 지금 제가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주소를 가렸는데 서울 강남구 원주로의 어떤 아파트죠.
음, 아, 주소 가리셨군요. 네.
몇 동 몇 호까지 주소가 나오는 거예요.
어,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실수로 촬영하는 경우가 줄어들고 괜히 이걸로 싸우는 경우도 줄어들기 때문에 어, 저희가 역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음, 음.
뭉쳐서 주장하면은 바뀝니다.
네, 어, 이건 뭔가 되게 정말 이제 라이더들이 좀 편하게 좀 더 일할 수 있게끔 개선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네, 앞으로도 이런 또 성과들 쿠팡이츠에서도 많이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